화폐의 가치가 하락하여 물가가 전반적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제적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화폐 가치가 불경기.
인플레이션.
<laughs>
예전에 저희 챗지피티의 악몽에서 벗어나서 약간 이병주 님이 한 말이 자꾸 맴돌아요. 강연 노제. 일단 한번 해보시죠. 첫 번째, 어린 물고기를 두 글자로 하면.
영어?
오, 두 번째, 잠을 못 자는 신데렐라를 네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이거 잠을 못 자는 신데렐라.
네.
모짜렐라! <laughs> 맞죠?
아빠 두 명, 엄마 한 명을 네 글자로 <laughs> 말하면?
아빠 두 명, 엄마 한 명.
네. 두부한모.
아,
두부한모. 아기 물고기들의 대장을 네 글자로 하면 무엇일까요?
아, 와, 진짜 모르겠는데?
치어리더.
아, <laughs> 치어리더, 치어리더.
네.
아,
상어가 만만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상어가 만만한 이유?
이. 정답은 조스로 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맞춰? 아이.
총을 대충 쏘면?
대충 대충.
설렁탕.
아,
세상에서 제일 잘 깨지는 창문은?
와장창.
어떻게 알아요? 아이가 뜨거운데 손을 대려고 할 때 하는 네 글자 말은?
아, 너무 어려운데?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이디어.
네, 아이디어. 스마트폰과 인터넷을 장악하고 있는 색은? 이 검색.
검색.
네, 네, 검색을 하니까. 광부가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뭘까?
케냐.
아, 아,
개가 사람을 가르친다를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감을 못 잡겠는데?
개인지도.
아, 이거 어떻게 맞춰?
검이 정색하면?
검정색.
오.
야, 이건 너무 쉽다.
아, 진짜 웃기네.
피디님만 웃기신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웃겨서 이거 잘 만들었다 생각하면서. 마지막. 차를 발로 차면? 카놀라 유.
아니, 차가 놀라면 그렇게 문제를 내도 지금 맞출까 말까인데, 뭐 차를 발로 차면 뭐 어떻게 차 카놀라유가 나와요?
놀라 유.
그러면은 좀 이제 어려운 퀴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이제 지식 테스트. 청동기 문화를
이런 거 진짜 너무, 나 역사 진짜 약한데.
등장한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는?
청동기? 고조선?
오. 세계 오 대양 중 가장 큰 바다는?
태평양.
오. 다음 수들의 평균을 구하시오. 십, 이십오, 오, 이십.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오십오 나누기 삼이잖아. 이십, 이십.
응?
평균.
십, 이십오, 오, 이십.
오십, 육십. 아, 십오.
정답. 국민의 오 대 기본권은?
<laughs> 그런 거, 이런 거 몰라. 뭐라 그래야 돼? 식권? <laughs> 아, 의식가 식권?
힌트, 평등권 하나 있어.
일할 권리.
땡.
먹을 권리.
땡. 평등, 자유, 참정, 청구, 사회.
어렵네요.
연소의 조건 세 가지는?
뭐라 그러지? 연료, 온도, 산소.
오. 태양계의 행성을 태양과 가까운 순서대로 말하시오.
수금, 지화, 목, 토, 천,
하나 더 있어.
해.
오. 고조선 시대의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만든 법은?
아, 이거 들으면 알 것 같은데. 뭐예요?
팔조법.
아,
발해를 건국한 고구려 장군 출신의 이름은?
대조영.
오.
발해 대조영. <laughs>
이게 초등학교 고학년 문제고.
아니, 왜 어려운 문제 내신다면서 초등학교 문제들을 뒤져보시는 거예요?
아, 이제 하나씩 올라가야죠.
아,
자, 우리나라 국보 일 호의 문화재는 무엇인가요?
숭례문, 아, 남대문? 아닌데, 남대문.
그게
남, 남대문 신문 아니에요?
곤충 가운데서 가장 큰 무리로서 아인슈타인이 이것이 사라지면 인류는 사 년 안에 멸종한다라고 말하기도 한 이 곤충은 무엇인가요?
말벌?
꿀벌. 오, 근데 벌 아시네요. 전 세계에서 올림픽 종목 마라톤이 유일하게 금지된 나라는 어디일까요?
그런 나라가 뭐가 있을까?
이란. 과거 그리스 마라톤 전투에서 패배한 페르시아의 후예가 이란이기 때문에.
아,
의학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아, 아, 참.
히포크라테스.
아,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여 물가가 전반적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제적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화폐 가치가 불경기.
인플레이션.
<laughs>
독일의 철학자 니체의 운명관을 나타내는 단어인 이것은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모르겠습니다.
아모르 파티.
아,
사족이 길다, 사족을 없애라 할 때 사족은 어느 동물의 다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소?
뱀.
아, 그 사족이구나.
사족. 일명 수면 마취제로 내시경 할 때 주로 쓰이며 전 세계가 가장 많이 쓰는 정맥 주사용 마취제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프로포폴?
오. 해외에 나가서 식당에서 물티슈를 달라고 할 때 물티슈는 영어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Wet tissue.
오.
왜요?
오.
뭐 워터 티슈 이럴까 이럴까봐 지금 물어보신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혹시 한번 해봤어요. 우주상의 모든 물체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고 그 크기의 두, 그 크기는 두 물체의 질량의 곱에 비례하며 두 물체 사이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이 법칙은 무엇일까요?
F는 엠씨 스퀘어.
<laughs> 인류학의 법칙.
네.
간발의 차이의 뜻은 이것만큼 아주 작은 차이를 뜻합니다. 간발의 이것은 무엇일까요?
모르겠습니다.
머리카락. 저 몰랐어요.
그랬군요.
어. 경상도는 어느 두 개의 지역의 글자를 따서 만든 이름인데.
경주, 상주,
오. 전라도는?
전주, 나주, 충주, 청주, 강릉, 원주.
충청도는? 강원도는? 오. 경기도는?
경기도도 그런 건가? 어.
없어요. 이제 고등학교. 우리나라 유학자 퇴계 이황이 이 세상을 떠난 후 그의 제자들에 의하여 건립된 건축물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 그거 조치원 뭐 이런 건데. <laughs> 아니, 아, 비슷한 건데. 뭐, 뭐지?
도산서원.
아, 그러니까 원 맞췄잖아요. 원.
죽어서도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다는 것으로 은인을 구해주었다는 고사에서 유래한 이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결주본?
오.
<laughs> 아니, 뭐를 저 내일 모레 마흔인데 고등학생 문제 풀라고 하면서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야. 나, 나 중학교, 나 초등학교 선생님일 것 같은데요? 프랑스 왕 루이 십육 세의 왕비이자 오스트리, 오스트리아 여왕 마리아 테레지아의 막내딸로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몰라요. 뭐 마리 앙투아네트 뭐 이런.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당신과 브라운관의 합성어로 구글이 현재까지도 운영하는 동영상 공유 서비스인 이 사이트의 이름은?
당신과 브라운과? 유튜브?
오. 아는 거예요? 찍은 거예요?
지금 알았어요.
천육백이십삼 년 이귀, 김유 등 서인 일파가 정변을 일으켜 광해군을 폐위시키고 인조를 왕위에 앉힌 이 사건은 무엇일까요?
서인정변?
인조반정.
아, 인조반정.
고등학교는 끝.
어디까지 가요? 뭐 노인대학까지 가나요? <laughs>
<laughs> 나이 오, 아니 뭐야. 스승의 날인 오월 십오일은 누구의 생일에서 유래됐나요? 힌트, 조선의 왕.
세종?
네, 맞아요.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는 날.
개천절.
삼일 운동이 일어난 연도는 언제인가요?
천구백사십팔 년? 잠깐만, 삼일운동. 사십오 년?
일구육오.
뭐야, 아예 틀렸네. 저 역사 그 연도 외우는 숫자 문제 진짜 진짜 못 풀었어요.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연도는 언제인가요?
일구사삼. 일, 장교 출신인데 이런 거 모르면 안 되는데.
일구오공. 천구백삼십육 년 프랑스가 독일과의 국경에 쌓은 긴 요새로 버틸 수 있는 마지막 한계점, 최후의 방어선을 뜻하는 이 단어는?
마지노선.
어...
아, 마지노선이 누구 이름을 딴 건지 아세요?
우렉 마지노.
앙드레 마지노.
<laughs> 아, 무렉마지노는 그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네.
세계 수학자 대회에서 사 년마다 수여하는 상으로 수학계 노벨상이라 불리는 상은 무엇인가요?
그 퓰리처인가? 아닌데 퓰리처는 사진이고. 아, 나 그거 아는데?
필즈상.
아,
아시아와 유럽의 경계에 위치하는 길이 이천오백 킬로미터의 산맥은 무엇인가요?
아시아와 유럽.
킬로미터.
히말라야인가?
우랄산맥.
아,
학을 떼다라는 표현에서 학이 무- 의미하는 질환은?
어, 나 이거 들어봤는데?
말라리아, 학제.
아,
넘어가는 순간 외부와 완전히 단절되는 블랙홀의 경계를 뜻하는 말은?
사건의 지평선.
오. 인하대학교의 인은 인천의 줄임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는 어느 지역의 줄임말일까요?
아, 하버드.
미국의 오십 번째 주.
하와이.
정답.
아,
어떠세요? 초중고를 풀어봤는데.
초중고대가 딱히 난이도에 차이가 없는데요? <laughs> 지금 한 거의 밤 열한 시쯤이 됐는데 갑자기 시키셔가지고 머리도 안 돌아. <laughs> 지금 눈이 감기는데 퀴즈를 풀었습니다. 다음엔 좀 더 멀쩡한 컨디션으로 좀 더 어려운 문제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약간 상식에 가까운 어떤 그런 퀴즈들이어서 못 맞히면 부끄러워야 되는 <laughs> 문제들이었는데 못 맞춘 게 너무 많아요. 다음에 좀 더 머리 쓰는 문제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